의료진을 찾아온 반가운 손님, 열여섯 살인 산델은 구순구개열 환자였습니다. 처음 만났을 때만 해도 숨쉬기가 불편하고 무엇보다 음식을 먹기 힘들어 또래보다 성장이 뒤처졌었죠.
좋네요.
예, 좋습니다.
우리 의료 선교사 활동하면서 우리 병원에 이제 반드시 그 언청이 수술을 꼭 좀 해달라고 간곡히 부탁을 해서 또 어린 나이에 어, 군인이 된다는 그 꿈을 갖고 있다라는 그 소식을 듣고 저희 병원에서 초청을 해서 한국에서 십오 일간 수술을 해주고 치료를 해줬던 그런 케이스입니다.
수술은 엄두도 못 내는 상황에서 손을 내밀어준 한국 의료진 덕분에 산델은 다시 태어났습니다. 덕분에 군인이 되고자 하는 꿈에 한 발 더 다가가게 됐죠.
어, 훌륭한 사람이 돼요.
Pagkatapos ng operasyon, malakas na po ako kumain, strong na po.
진료 못지않게 중요한 것이 의약품 배부인데요. 의료진들이 중요하게 생각하는 약품이 있다고 하네요.
이곳에 있는 사람들이 배가 아프고 해도 왜 배가 아픈지를 몰란 거예요. 병원에 갈 수도 없고 가도 뭐 특별한 것이 없고. 근데 우리가 많이 경험을 했는데 이것이 구충제로서 충분히 잡을 수 있다라는 거. 근데 필리핀에서는 구충제에 대한 별로 개념이 별로 없어요. 그래서 이 이야기 아주 중요해요.
눈코 뜰 새 없이 이어지는 환자들의 행렬. 이날 하루 의료진이 돌본 환자 수만 무려 천여 명에 이릅니다.
각자가 수고했으니까 우리 어, 화이팅 한번 하고 박수 한번 칩시다.
아, 정말 수고 많으셨습니다.